자, 이 퀘스트 못 깨신 분들, 허! 뭐야 이거. 다 깨면 상자 여섯 개 주거든요. 꼭 하세요, 꼭 하세요. <laughs> 다음이 넘실대는 바람. 이거 멀리 날기 뭐예요? 그냥 멀리 날면 되는 거예요? 칠백오십 미터만 달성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천 미터가 목표야? 아. 아, 오, 아, 다시. <laughs> 그럼 다시. 어, 저 방금 캐루브 타지 않았, 안 탔나? 아, 캐루브를 이어서 타, 아. 처음 것만 타는 게 아니구나. 확인, 확인. 에? 어디 있는데, 캐루브가? 제가 시야가 안 좋아서요. <laughs> 제가 시야가 안 좋아서요. 캐루브가 있었다고? 있었어? 끊어진 다리. 여기 아닌가? 아래에? 더 아래에? 쭉쭉 아래로 가야 된다고? 어?
바람이 스치는 느낌 좋은걸?
아, 너무 멀어서 안 보였던 거구나. 멈춰도 돼? 멈추면 실패인가? 아, 멈추면 실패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요. 완벽히 이해했어. <laughs> 아, 캐루브가 딱 그 스태미너가 떨어질 때쯤 있는 거야. 어, 근데 그러면 그 저기 뭐야, 사운드박스 아직 많이 못 모으신 뉴비분들은 스태미너가 많이 모자랄 수 있잖아. 그럼 어떡해? 모르시는 분들 이용하십시오. 이렇게, 아, 어, 뭐야. 뒤로 가는데? <laughs> 왜 뒤로 가는 거야? 아니, 앞으로 가야지 왜 뒤로 가? 타자마자 내려, 아, 아, 그런 방법이? 경기장 쪽으로 가야 돼? 더 위로? 오케이. 아니, 이게 뒤로 가가지고, 잠깐만, 괜찮나? 경기장까지 닿을 수 있을까? 닿을 수 있을까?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어, 저기 있다.
운이 나쁘지 않은걸?
이유! 이유! 거의 다 됐어! <laughs> 위험했다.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우와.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구나, 캐루브를. 아, 이렇게 하는 거군요. 이게 되네. <laughs> 아, 여러분 또 잘 몰라서 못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어, 저기도 있다. 아, 이제 좀 보인다. 아, 이렇게. 아, 저기도 있고. 어, 많은데요, 케루브가?
바람이 스치는 느낌 좋은걸.
케루브 은근 많은데? 그러네, 그러네. 두 번 정도 타면 깨요? 아, 한 이천오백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시간이 안 되겠다. 삼, 이, 일! 이천삼백구십구. 어, 왜 실패야? 에? 된 거지? 아, 그쵸? 아, 괜히 쫄았잖아. 자, 이 퀘스트 못 깨신 분들, 허! 뭐야 이거. 다 깨면 상자 여섯 개 주거든요. 꼭 하세요, 꼭 하세요. <laughs> 하나, 다섯 개, 별의 소리 다섯 개, 열 개, 스무 개, 삼십 개, 오, 오십 개.
원하는 건 늘 우연히 손에 들어오곤 하지. 바라는 대로 얻게 될 거야. 아는걸?
헉, 별의 소리 칠십 개 쌀먹. 이야. <laughs> 별의 소리 칠십 개 쌀먹. 여러분 이거 꼭 하세요. 이천 미터. 맞아, 업적도 있고. 그치 그치. 업적까지 하면은 팔십 개. 이야. 이야. 당장해. <laughs> 당장해.